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 년도 제오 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교통정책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삼주 교통정책과님 나오셔서 예산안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교통정책과장 김삼주입니다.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반인숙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교통정책과 이천이십 년도 제오 회 일반 및 주차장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회계 총 예산안은 십일억 구천사백이십일만 원이 증액된 사백이십이억 오천칠백팔십사만 오천 원입니다. 먼저 예산설명서 육백십일 조 운수업계 보조입니다. 택시 운행정보 관리 시스템 구축에 따른 운용비 사백구십삼만 오천 원을 편성하였으며 코로나십구로 일구 장기화로 운수종사자 교육이 지난하여 육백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육백십삼 조 운수업체 지도단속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각종 축제 및 행사 미추진에 따라 이천일백팔십일만 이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육백십오 조 사업용 차량 첨단 안전장치 장착 지원입니다. 사업 대상 차, 차량의 감소에 따라 삼천구백이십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육백십칠 조 광역 알뜰 교통카드 연계 마일리지 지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대중교통 이용자 감소에 따라 구백이십칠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육백십구 조 일반 택시기사 긴급고용 안전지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수입이 감소한 법인택시 운수 종사자들에게 긴급고용 안전지원금을 지급하기 위하여 성립전 예산 일억 일천사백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육백이십일 조 교통시설물 관리입니다. 교통영향평가 심의위원회 참석수당 및 시설부대비 집행잔액 등 삼백육십육만 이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육백이십삼 조 대중교통 주민편의시설 확충사업입니다. 중앙대 승강장 화장실 청소 대행료 및 공영주차장 무료 운영 보조 집행잔액 등 천일백육십오만 삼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육백이십오 조 공도저류지 주차장 증축 사업입니다. 정부 지원 생활 에스오씨 사업 추진에 따른 특별교부세 확보에 따라 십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육백이십칠 쪽 반환금 및 기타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차로 이탈 경고장치 장착 지원 사업 집행 잔액 및 이자 일억 칠천오백이십칠만 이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육백이십구 쪽 기본 경비입니다. 직원 출장 일수 감소에 따라 국내여비 팔백사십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명시이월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산설명서 육백삼십삼 쪽에서 육백사십 쪽 운수업계 보조회 칠 개 사업은 사업 및 용역기간 부족으로 명시이월하는 사항으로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계속비 이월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산설명서 육백사십삼 쪽 낙원동 주거지 주차장 조성사업입니다. 안성맞춤 공감센터 복합사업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연차사업 추진에 따라 계속비 사업으로 이월하는 사항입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육백사십사 쪽 공도저류지 주차장 증축 사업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연차사업 추진에 따라 계속비 사업으로 이월하는 사항입니다. 계속해서 주차장 특별회계 세출 예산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산설명서 육백사십칠 쪽 불법 주정차 단속입니다. 사무관리비 및 무인단속 카메라 자가망 운영에 따른 집행잔액 구백오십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육백사십구 쪽 주차장 시설 확충관리입니다. 입창, 입찰 대행 수수료 집행잔액 이십삼만 구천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육백오십일 쪽 예비비입니다. 예비비는 구백칠십삼만 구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교통정책과 이천이십 년도 제오 회 일반 및 주차장 특별회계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해드린 검토보고서로 가름하겠사오니 위원님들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발언권 얻은 다음 질의해 주시기 바라며, 배석한 청년께서는 보충 설명이나 발언이 필요한 경우 발언권을 얻은 다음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
예, 안정열 의원입니다.
네.
에, 공도 저류지 주차장 증축 사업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이게 처음에 이게 저 질 때 올, 올, 총 사업비가 사억 칠천에 시작한다 그랬던 거예요?
그거는 이제 처음에 해놓은 거고요.
요즘이죠. 처음에는 당초는 이, 이, 이십억인가?
당초에 삼십오억 정도 계상을 했었는데요.
아, 당연히 사업비 이십억.
예, 예. 이게 이제 계속비 사업이 돼갖고요.
예.
이제 올해가 이십억이고요. 내년도에가 이제 이십칠억을 계상이 돼서 총 사십칠억입니다.
아, 어째 자꾸 늘어나 그래?
제가 이제 설계하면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예, 아니, 주차장 뭐 처음서부터 설계한 대로 해야지 자꾸 뭐 중간중간 증축 증축 해가지고 내가 알기로는 지금 저 공도 그쪽에 증축이 한두 가지가 아니고 지금 뭐 서안성 체육센터, 시민청 뭐 뭐 해가지고 아니 그냥 뭐 어떻게 다 증축이야 그래가지고 그냥 다 그냥 예산이 올리는데 이거 또 그러네. 이거 하긴 뭐 특별교부세하고 균특이 지금 뭐 십오가 오억이지만은 그래도 십이가 오억도 이렇게 추가되는데 그냥 한 번에 설계 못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 전에 제가 이제 저류지에 지금 주차장이 팔십오 면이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택지 개발하면서 저희가 이제 추가로 주차장 확보가 안 돼서 그 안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주차장 면적이 부족해서 이번에 이제 추가로 해서 백이십칠 면 증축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과장님 일찍 주차장 그 어떻게 됐어요?
일축 주차장은 지금 현재 저희가 그 내년도에 주차장 그 저 실태조사 일제 조사를 해서 그 결과에 따라서 저희가 내년도에 이제 반영하는 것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실태조사가 아니라 뭐 다 저기 아니 그런 거는 늦, 늦으면서 뭐 이렇게 이런 데는 이렇게 빨라 그래?
이 예산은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시작이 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올 본 예산에 이제 예산이 반영이 돼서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냥 본 예산에 그냥 이렇게 정식적인 예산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 일반 정식 예산에서 뭐 저기 특별교부세 균특 이렇게 따오면은 좋은데 아니, 증축이라는 게 들어가요.
네. 네.
증축 사업, 증축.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당초에 일, 저 일 층만 우리가 이제 사용해 놓은 건데 이 층하고 이제 옥상을 해서 주차 면적을 더 늘리기 위해서 하는 사업이에요.
아니 그러면은 처음서부터 설계를 그렇게 해가지고 해지 왜 또 중간에 자꾸 증축 증축 또 여기다가 내년에 가가지고 또 아 이거 안 되겠다 가지고 또 하나 또 삼 층으로 올린다 그러면 또 증축 아니야.
예. 근데 이제 지금 저 저희가 증축하면 거기다 추가로 이제
아 동북권 주차장 만들어 달라면은 내년에 뭐 뭐 뭐 저 나 뭐 뭐 조사해가지고 나오면 해준다 그러고 이런 건 그냥 막 응? 기본으로 해놓고 나서 그냥 계속 증축 증축 그러니까 안 해줄 수도 없는 거고. 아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니야 지금.
그거는 저희가
서안성 체육센터도 그냥 처음에는 얼마 안 들어간다 했는데 지금 얼마 들어간 거고. 그다음에 시민청도 말이 저기지 또 뭐 저 주차장 얘기 나와가지고 뭐, 아, 어, 저번에 과장님한테 주차장 얘기 나온 건가? 뭐 나온 거야? 조례 나온 거 뭐 해가지고 늘커야 된다는데 그게 얼마였 또 뭐.
시민청은 저 시민청은 저 정책기획 담당관실에서 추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제 얘기는 한 번 이렇게 설계를 했으면은 거기대로 이렇게 가야지. 저는 이걸 그러니까 아침부터 삼 층 진다를 했으면은 뭐 우리가 뭐 저 반대할 것도 아니고, 근데 가만히 보면 우리 의원님들을 이렇게 크게 올리면은 또 동부권에서 반발할 것 같으니까 그냥 기본으로 올려서 그냥 중간중간 자꾸 그냥 증축을 하다 보니까 우리도 이제는 아우 이제 열이 받는 거예요, 이제는. 왜냐면 그러니까 한두 건이 아니니까.
근데 의원님,
그렇다고 해서 뭐 동부권에 뭐 확 쏟아본 거 있어요? 없잖아.
근데 의원님 이게 공도저류지 주차장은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설치해서 운영한 게 거의 한 십 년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아니, 그건 아래 일 층이 되는 건 아는데, 그 이 층 지금 올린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고 나서 저기 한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이 층하고 이제 옥상까지 해서 이제 지금 사용하는 거죠.
아, 그러면 처음서부터 저, 저기, 저, 뭐 설계를 아예 그냥 그, 저, 저, 공도 시내를 봐서, 아, 주차 대수가 너무 좁다.
네. 네.
그러니까 이거 좀 삼 층을 올리던 사 층을 올리던 처음서부터, 어?
네. 네.
이렇게 계획을 세워가지고 해야지. 찔끔찔끔 중간중간 뭐 이렇게 증축을 하다 보니까,
네.
아니, 그냥 이것도 사십칠억이면 끝나는 거예요?
네.
아, 가, 내년에도 가봐야지 알지, 어떻게 알아.
아예 안 끝나. 내년, 내년 구월에 준공했는데요.
아이.
지금 저 공사 발주 나가서?
아, 그러다가 또, 아, 이게 아닌데. 그래가지고 조금 또,
아, 이거는 안 들어요.
아니, 지금 한두 건이 아니에요. 그 전에 얘기하는 거예요.
아, 진짜요, 의원님, 이거는.
지금 여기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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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 공도 두 분 여기 의원님 계시지만은 내가 매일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아, 어떻게 그냥 뻥튀기, 뻥, 완전 뻥튀기야, 다.
그래서 저 의원님 이건 제가 말씀드리면 지금 이제 현재 설계가 완료돼서 지금 저 회계과에 그 저희가 저 공사 그 입찰 의뢰 해놨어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설계가 완료됐기 때문에 입찰 전에 이제 감안해 보려면 사십칠억에서 더 이상 그 증가 요인은 없을 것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저 동부권도 지금 주차장 그 일죽이나 어차피 이제 죽산하고 삼죽은 새로 이제는 청사를 이제 질 거니까 그때 이제는 잘 이제 계획을 세워서 저 하고 지금 일죽은 어차피 청사 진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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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기 지금 청사 부지 주, 주변에 지금 그 안 판다는 걸 자꾸 지금, 지금 저 꼬셔서 놨는데, 어, 팔게끔.
네.
근데 뭐 내년에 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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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성과도가 나와서 한다면 그 대열에. 아유, 판단을, 아니, 사, 그, 그 양반들이 판단을 또 얼른 해야지. 그 양반 지금, 마, 뭐, 예를 들어서 이백에 팔 거, 야중에 그냥, 응?
네.
집 내리다가 팔면은 삼백억이 아니죠, 이제 삼백억이 아니 삼백억이 아니라 삼백만 원에 이제 팔 거예요, 이제 그러다가.
지금 아무튼, 예, 그거는 제가, 아, 그렇게.
처음에 그거 백오십이면은 샀던 거요. 근데 지금 이제 이백오십 얘기 나온 거 아니에요. 또 자꾸 미작미작 그래봐 내년에 삼백오십이요.
근데 그, 그,
그런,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어차피 살 것 같으면은 팍 투자해라 그거지.
예. 예, 그거는 제가 어차피 나중에 이제 감정평가에서 사업을 시행하는 거고요.
아, 그래야지 우리도 뭐 얘기가 안 나오는 거지. 맨 동부권은 그, 그런 것도 없고 맨날 그냥 이렇게 저 보면은 그냥 뭐 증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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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냥 다 따따블이 돼버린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아무튼 일주권은 제가 고려해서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간 저 참작하시고 저 다른 뭐 이제 청사 짓는데 이런데 그, 저, 그 주차장 미항 이런 데는 어떤지 모르지만은 미항도 모자르다라면은 아예 그냥 질 때 예산을 좀 쏟아, 쏟아서 어, 저 주차장을 이렇게 좀 확보를 하게끔 다들 이렇게 좀 하셔.
예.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없습니까? 박산수 의원님.
설명서로는 육백십일 쪽이고요. 운수업계 보조에서 우리 택시 그 운영정보 관리 시스템
네.
이거 운영이 올해 처음이에요?
이게 지금 이제 오 년 올해 그까지 그 단말기하고 이제 시스템 설치를 완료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게 이제 국토부에서 시스템 구축을 해놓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그 저 운영 관리를 교통관리공단에 위탁하면서 저희가 이제 그 협약을 해서 그 위탁 그 관리비를 저희가 이제 예산에 담아서 올해부터 이제 지출하는 겁니다.
네, 네. 네. 아, 올해, 올해가 처음입니까?
네, 처음입니다.
아, 이게 원래 그 운수, 운수 그 수입금이라고 그러나요?
예.
그 전체 관리, 전액 어떤 관리제 제도 도입이 좀 일찍 됐던 것 같은데 저는 이거 기, 네.
일찍, 예, 그거는 일찍 됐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시스템이 구축이 되면 택시의 모든 정보가 이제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개인이나 법인이나 전부 포괄적으로 다 들어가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육백십오 쪽 사업용 차량 첨단 안전장치 장착 지원인데요.
네.
이게 삼천구백이십만 원 국도비 매칭 여튼 삭감을 하셔갖고 육백만 원만 지금, 어, 예산을 편성을 하셨거든요.
네.
근데 육백만 원 중에 또 사백만 원을 이월을 하셨어요.
이게 이제 지금 사업용 자동차 이제 화물차에 대한 건데요.
네.
화물차 이십 톤 이상에 대해서는 이 장치를 이제 내년 유월까지 의무화하기로 해 있어요.
예. 네, 네.
근데 이제 올해 제가 이제 그래서 백십 대분을 이제 예산을 반영을 했는데 올해 이제 출고되는 자동차가 차로 이탈 방지 장치를 이제 달고서 나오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이게 별도로 다루면 오십만 원인데 별도로 근데 이제 달고 나오는 게 비용이 좀 저렴한가 봐요. 그래서 거의 다 달고 나와서 실제 올해 우리가 저 그 지금 저 보조금을 지급한 게 다섯 대예요.
네.
그래서 혹시라도 내년에 추가적으로 그 장착이 안 된 차가 나타나면 제가 그래도 보조금을 지급하려고 열 대분을 지금 이월시키는 겁니다.
네, 네. 음. 그럼 지금 이십, 그 이십 톤 그 이상급 부분에 대한 화물자동차는 지금 이 안전장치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다 완료가 된 것으로 봐야 되나요?
네. 예.
내년 유월이면? 이게 혹여 여튼 이제 또 구멍이 있어서 실질적으로 지원이 필요한 곳에 또 저기 뭐 안 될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들어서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거 의원님 저희가 예.
좀 제대로 홍보돼서 지금 추진되어진 건가요?
예, 제가 그 화물자동차 연합회하고 각 그 이제 화물자동차 운수사업자한테 계속 제가 이제 공모를 올해 시행을 했는데 지금 실질적으로 다섯 대 아까도 말씀드린 들어왔고 혹시 몰라서 아무튼 열 대분을 지금 이월시키는 거예요.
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계속비와 지금 공도 저류지 주차장 증축인데 이게 그러면 애초에 감리비 이억 부분에 대해서 지금 그 사업비 총 사업비를 변경을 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그 애초에 감리비 부분에 대해서는 총 사업비 부분에 그 반영을 안 하셨었나 봐요, 그러면?
네. 제가 이제 설계를 하다 보니까요.
어, 네.
이제 면적이 있기 때문에 이제 건축사법에 의해서 비상주 감리를 하게 돼 있더라고요.
네.
건축법에 의해서. 그래서 그 비상주 감리 비용 이제 이억을 저희가 책정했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공사 감독은 우리 이제 공무원이 다 합니다.
음, 그럼 내년도에 지금 이십칠억 반영하면은 총 사업비 전부 담게 되는 거고 연말까지는 마무리되는 거예요, 내년?
예, 지금 이제 현재 추경에 저희가 이십억 확보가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년도에 지금 저 균특이 십억이 확보가 됐어요.
네, 네.
본예산에.
네.
그래서 저희가 십이까지 하면 이십억 원을 확보하면 이제 본예산까지 사십억이 되고요. 그 칠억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입찰 잔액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상황에 봐서 추경에 이제 모자르는 부분이 되면 칠억 범위 내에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십억까지만 본예산을 하고 나머지 부분은 추경 여부를 검토를 하시겠다는 거군요.
네. 예, 예.
네, 일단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황희태 의원님.
네, 황인태 의원입니다. 지금 설명서에는 없었는데 그 사옥 주차장이 금년도에 다 조성 완료됩니까?
지금대로라면 네, 금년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할 겁니다.
지금 십이월인데 이번 달에 가능한가요?
아, 지금 이제 사곡 주차장 관련돼서는 거기 이제 그 토지 소유자라고 다 합의가 완료됐잖아요.
네.
지금 현재 이제 경계석을 놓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보조기층을 부설하고 거기는 이제 우리가 콘크리트 포장이 아니라 아스콘 포장이기 때문에 십이월까지 해서 마무리할 겁니다.
아스콘 포장을 겨울에
아, 아스콘은, 아스콘은 제가
하도록 돼 있는 거예요? 동절기이기 때문에 아스콘 포장이든 뭐 콘크리트든 좀,
이제 콘크리트는 제가 이제 온도에 따라서 이제 동결에 의해서 이제 얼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네. 예, 여하튼 뭐 십이월 이내 준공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예, 십이월 안에 준공할 겁니다.
예, 아니 저는 동절기 공사가 진행돼도 완료 가능한지, 아니 뭐 이, 뭐 이월 사업도 안 올라가고 했기 때문에 제가 여쭙는 거기 때문에, 예.
네, 그거는 아, 예, 그거는 십이월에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송미찬 의원님.
네, 과장님 송미찬 의원입니다.
네.
네, 페이지 육백이십삼 페이지 보면 어, 지금 대중교통 주민 편의시설 확충 사업으로 지금 말씀하셨는데 지금 현재 우리가 건물을 짓거나 그 자가용으로 이용을 할 때는 주차장을 많이 이용을 하- 아니, 주차장을 많이 이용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두 시간을 무료로 주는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맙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점심시간을 이용한 노상 노예 주차장, 공영 주차장을 점심시간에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그 제도를 만드는 건 어떤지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네.
점심시간에만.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도 뭐, 그, 저 의원님 뭐 생각이 좋으신 의견 같은데요. 이제 문제는 이게 점심시간에 이제 유료화가 되기 때문에 그 차가 전체 빠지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주차돼 있는 차를 이제 어떻게 우리가 적용할 건가, 그런 거에 대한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게 기존에 있는 차들을 어떻게 또 활용을 순환을 시켜야 되니까 그런 문제도 없지 않아 좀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그런 게 이제 좀 유료 주차장이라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주차장 확충이나 또 이렇게 많은 설치를 하고 있는데 그 주민 상가나 시민분들이 좀 주차장을 많이 이용하시는, 요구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잖아요.
네. 네.
이런 분들을 잘 숙지를 하셔서 그런 요구 조건들을 필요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적재적소에 배치될 수 있는 주차장이 좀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 잘 검토하셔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없습니까? 그러면 제가 한마디만. 안정열 부의장님 하신 말씀에는 물론 맞아요.
네.
그게 증축해야 되는 건 증축해야 되는 건 맞아. 그건 맞고 그전 그걸 떠나서 인구 수가 작다고 해서 그 필요하게 들어가는 게 안 들어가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가정여성까지 제가 마찬가지로 말씀드렸는데 인구수가 작다고 해서 아이들 공간을 만드는데 작아질 수는 없는 거예요.
네, 예.
들어가야 될 부분은 정확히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이게 꼭 여기만 국한된 게 아니고 저는 당부드리실 게 뭐냐면 여기도 하면 여기도 좀 해줘서 같이 편안하게 균등하게 발전하는 게 안성의 목표잖아요.
네.
지역에 균등하게 목표잖아요.
네, 예.
그럼 그것만큼만은 되도록 좀 해주시는 게 좋지 않겠냐.
네.
그런 거라 제 생각에는 그걸 말씀드리려고 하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한 번쯤은 여기도 해줄 때 이쪽도 한번 돌아봐 주시고 하면 이쪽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나 모든 분들이 지역 주민들도 그렇고 그에 대한 소외감은 느끼지 않을 거 아니겠어요.
네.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거는 제가 그래서 이제 현재 이제 공영주차장을 건의한 데가 일죽 죽산 원곡면이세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절차를 이행해서 저희도 최대한 반영하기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교통정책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김삼주 교통정책과님의 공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